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시간 관리를 많이 해봤거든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많이 해봤는데 그냥 결국에 저는 시간 관리를 못하는 사람이고요. 할 일을 적어놔요. 그냥 어떤 식으로 적냐면 이런 식으로 적어놔요. 그냥 쭉 해야 될 거를 뭐 이렇게 쭉 기록을 해요. 뭐 매달 뭐 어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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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야 될 일들. 그래서 하면은 지워놓고, 그러니까 이런 식의 관리예요. 그래서 다 하면은 여기 보면 처리 완료된 일들 해가지고 뭐 몇 월 며칠 날 이거 다 완료했다, 이렇게 적어놔요. 그냥 처리 못한 거는 여기다 이렇게 적어놓고, 그래서 뭐 회사 홈페이지 만들기 이런 게 있잖아요. 안 해놓고 묵혀놨죠. 그러면 이제 항상 저의 마음을 이제 찌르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안 했다. 이렇게 해놓으면 언젠간 하긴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게 제 시간 관리의 전부예요. <laughs> 제가 잘 못해요. 못해서 그냥 빨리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오래 걸리는 일, 그리고 중요한 일, 요, 요 정도로 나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파파박 해서 한 다섯, 여섯 개, 일곱 개 쓰면 지우는 맛이 있어요. 좀 목록을. 그래서 빨리 할 수 있는 거는 그날 일어나서 빨리빨리 처리해요. 그리고 오래 걸리는 일이 있고 중요한 일이 있으면 오래 걸리는 일을 뭐 오늘까지 해야 된다 하면 오늘은 하루 왼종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오늘은 이거 일을 하느냐고 다른 일을 못 하는 날이다 라고 이제 정해놓고 이것만 하는 거예요. 중요한 일이 있는데 좀 기간이 있는 일 있잖아요. 요런 일은 보통 미루죠. 미루게 됨. 이게 올바르지 않은 거거든요. 저도 알아요. 근데 이 제 성향이 이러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디데이를 정확히 적어놔요. 디데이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거는 항상 인지를 해놓죠. 그럼 대부분 다 막바지에 몰아놓고 힘들게 하죠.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하면 일을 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가장 이상적인 거는 중요한 일은 미리미리 꾸준히 조금씩 하는 거죠. 이게 이론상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지만 제가 나이 이렇게 먹고도 잘 안 고쳐지더라 하는 거예요. 아니요, 노트 프로그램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제이더블유 프리 노트 요거예요. 요거 쓰시면 됩니다. 제가 폴더 정리하고 막 메모장 정리하고 하잖아요. 막 이렇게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얘기했지만 왕피란 말이에요. 왕피. 그러니까 무계획이에요. 되게 굉장히 저는 무계획적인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무계획적인 사람이 왜 이렇게 메모를 대충이라도 하느냐. 이거는 직업의 특성이에요. 개발자를 한다라는 거는 이 메모랑 이런 걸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환경 설정에 아무 하나를 찾는데 하루 왼종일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리눅스 루트 암호를 내가 항상 쓰던 거여가지고 외워놨었어요. 그런데 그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고 한 육 개월 지났어요. 그 다음에 왔어. 그 암호가 기억이 안 나요. 아, 뭐였더라? 도저히 기억이 안 나. 이런 경우 진짜 많아요. 그럼 그 암호 찾는다고 한 몇 시간 날려요. 그래서 그런 경험에 의해서 제가 볼 때는 뭔가를 잘 적는 거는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적는 게 일이 되면 안 되더라. 그러면 아예 안 적게 되더라. 이게 제가 찾은 어떤 특징이에요. 그래서 어떤 시간관리 프로그램이나 이런 게 있고 막 잘 적으면 좋죠. 근데 그게 너무 일이 되면 그냥 아예 안 해요. 그래서 진짜 최대한 간단하고 효율적으로 생각한 게 딱 이거예요. 날짜, 오늘의 할 일 적고 중요한 건 언제까지 해야 됨. 이렇게 해놓고 그냥 제 머릿속에 인지만 해놓고 빵꾸 안 나고 잘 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리고 메모는 딱 하나. 번호 붙이기, 연도 붙이기. 딱 요 규칙만 해놨어요, 제가. 폴더 만들 때 일 번 환경 설정 이렇게 폴더 만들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 만들 때 이십일 고추 건조기 만들기 프로젝트, 딱 요거만 해요. 그래서 아, 이십일 년도 내가 이런 일을 했구나. 이 연도는 제가 안 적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난리가 나더라고요. 안 적어 놓으면 엄청 난리가 납니다. 이거는 제 경험에 의한 거라. 그래서 제가 요렇게 하고 있어요.